국민이 주인이 되어 국민을 위해 정치가 이루어지는 제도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민주주의입니다. 국민이 국가의 주인으로서 국가 권력을 스스로 행사하는 정치체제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민주주의입니다. 국가의 주권이 국민에게 있고 국민을 위해 정치를 행하는 제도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민주주의입니다. 민주주의란 무엇입니까? 국민이 주인이 되어 국민을 위해 정치가 이루어지는 제도입니다. 대한민국은 어떤 나라입니까? 정의롭고 자유로운 민주주의 국가입니다. 대한민국의 주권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국민입니다. 민주주의 사회에서 국가의 주권이 국민과 정부 중 어디에 있다고 생각합니까? 국민입니다. 인간의 존엄성, 개인의 자유와 인권을 보장하면서 모두가 인간다운 삶을 영위하는 가운데 자아를 실현하도록 하는 이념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자유민주주의입니다. 개인의 자유와 권리가 보장되고 모두가 평등한 생활을 보호받을 수 있는 제도와 정치체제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자유민주주의입니다. 사유재산의 소유와 자유로운 경제활동을 보장함으로써 근로의욕을 높이고 생산성을 향상시키고자 하는 자본주의 이념을 바탕으로 하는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시장경제체제입니다.
모든 국민이 직접 정치에 참여하여 결정하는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직접 민주주의입니다. 모든 국민이 직접 정치에 참여하여 국가의 중요한 일을 결정하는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직접 민주주의입니다. 국민이 뽑은 대표가 그 결정을 대신하는 것을 말하는 선거는 무엇입니까? 간접 민주주의입니다. 국민이 선출한 대표들이 국가의 일을 대신해 결정하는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간접 민주주의입니다. 민주주의를 위해 국민들이 정치에 참여할 수 있는 대표적인 방법은 무엇입니까? 선거에 참여합니다. 국민이 투표 또는 선거에 참여하여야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국민은 국가의 주인으로서의 권리를 행사하여야 합니다. 국가를 이끌어가는 대통령, 국회의원 등을 뽑는 선거를 할 권리는 누구에게 있습니까? 국민입니다. 대한민국 민주주의 발전에 영향을 미친 사건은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사일구 혁명, 오일팔 민주화 운동, 유월 민주항쟁입니다. 대한민국 민주정치의 발전에 영향을 미친 주요 사건에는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사일구 혁명, 오일팔 민주화 운동, 유월 민주항쟁입니다.
민주주의 국가에서 정치에 참여하는 기본적인 방법으로 국민이 자신을 대표할 사람을 뽑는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선거입니다. 투표를 통해 공직자나 대표자를 뽑는 의사를 결정하는 절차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선거입니다. 선거를 하거나 어떤 일을 결정할 때 정해진 용지에 의견을 표시하여 내는 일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투표입니다. 선거를 하거나 가부를 결정할 때에 투표용지에 의사를 표시하여 일정한 곳에 내는 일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투표입니다. 선거의 사 대 원칙이 무엇인지 말해보세요. 보통선거, 평등선거, 직접선거, 비밀선거입니다. 대한민국 선거의 네 개 원칙에 대해 말해보세요. 보통선거, 평등선거, 직접선거, 비밀선거입니다. 국민으로서 일정한 나이가 되면 누구나 선거권을 가질 수 있는 선거는 무엇입니까? 보통선거입니다. 만 십팔 세가 되면 한국 국민 누구나 선거에 참여할 수 있는 선거의 원칙은 무엇입니까? 보통선거입니다. 일정한 나이가 된 모든 국민에게 선거권이 있는 원칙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보통선거입니다.
일정한 연령에 이르면 어떠한 조건에 따른 제한 없이 모든 국민에게 선거권을 주는 제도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보통선거입니다. 빈부, 성별, 학력에 관계없이 누구나 똑같이 한 표씩 투표할 수 있는 선거는 무엇입니까? 평등선거입니다. 성별, 재산, 학력, 권력, 종교 등의 조건에 관계없이 공평하게 한 사람이 한 표씩 투표하는 선거의 원칙은 무엇입니까? 평등선거입니다. 선거의 사 대 원칙 중 하나로 유권자 개개인의 투표권이 재산, 신분, 성별, 교육 정도, 종교, 문화 등의 영향을 받지 않고 모두 같은 것을 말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평등선거입니다. 각 선거인이 가지는 선거권의 효과가 동등한 선거제도를 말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평등선거입니다. 뽑고자 하는 대표자를 선거권을 가진 사람이 직접 뽑을 수 있는 선거는 무엇입니까? 직접 선거입니다. 선거권을 가진 국민들이 직접 투표하여 자신의 대표를 뽑는 선거의 원칙은 무엇입니까? 직접 선거입니다. 다른 사람이 대신할 수 없고 선거권을 가진 사람이 직접 투표를 하는 원칙은 무엇입니까? 직접 선거입니다. 선거인이 당선인을 직접 지명하는 선거제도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직접 선거입니다.
누구에게 투표했는지 다른 사람이 알지 못하게 투표할 수 있는 선거 원칙은 무엇입니까? 비밀선거입니다. 투표한 사람이 어느 후보나 정당을 선택했는지 다른 사람이 알지 못하게 하는 선거는 무엇입니까? 비밀선거입니다. 유권자가 어느 후보에게 투표했는지 다른 사람이 알지 못하도록 비밀이 보장되는 선거 원칙은 무엇입니까? 비밀선거입니다. 어떠한 문제에 대해 결정을 내릴 때 다수의 의견을 따르는 방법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다수결의 원리입니다. 단체나 기관에서 의사결정을 할 때 다수의 의견을 따르는 방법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다수결의 원리입니다. 의사를 통일하는 민주주의 기본 원칙 가운데 하나로 다수의 의견을 따르는 방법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다수결의 원리입니다. 선거에 참여하여 투표할 수 있는 국민의 권리는 무엇입니까? 선거권입니다. 국가의 중요 공무원을 선출하는 선거인단에 참여할 수 있는 국민의 권리 또는 자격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선거권입니다. 국민이 선거에 참여할 수 있도록 헌법이 보장하는 권리를 의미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선거권입니다. 선거에 참여하여 투표할 수 있는 나이는 몇 세입니까? 만 십팔 세입니다.